야, 나 또 루키 사 됐다. 이게 진짜 버그 맨날 걸리노. 저, 저 루키 사 됐는데요 또. 야, 이거 디코 봐. 나 이거 버그, 자꾸 버그 걸린다니까.
아, 괜찮아. 실력이 루키라서 상관없음.
야, 빨리 가서 먹어라. 뭐해?
Oh my.
야, 로버 없냐? 아, 불편하네.
이동기 없으면 이동기 없다고 불편하고 로바 없으면 로바 없다고 불편하고. 파밍의 소중함을 느껴봐.
이동기 없어도 돼. 빨리 저기나 찾아. 아씨, 시골에 내렸더니 아무도 없잖아. 아, 저기 왜 없어? 야, 빨리 스캔해봐. 적 찾아봐. 벌써 분대가 없는데?
누가 두 개 쏜데? 씨발? 어린데.
저기 저 편집 편집 내 핑 찍을 때.
하나 잡았다.
근데 빨리 수 있냐?
공 깔고 올라와서 여기. 어, 맛있어.
할 게 없노.
야, 삼십이 남았다. 빨각까지.
할 게 없는데? 나 영, 영딜인데 지금? 아, 진짜 너무 심심해요 지금. 야, 핫바네, 핫바네나 씨.
일로와 일로와. 아, 씨발 육백이나 채워야 돼? 개병신이네 이거.
나 영, 영딜이야 쏘고.
아, 개꿀잼. 후.
야, 잠깐만. 야, 이거 왔다 왔다 왔다.
사백만 더 채우면 된다. 야,
야, 문 다 깨졌네 씨.
아, 씨발 십 남았는데.
야, 우리 바로 앞에 달렸다.
야, 잡았다. 가자.
피 안 쳐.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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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피쳐, 피쳐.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배터리 둘 남았네.
나대지 마.
어, 파츠 없었는데 잘 됐다. 아, 씨, 너무 맛있다.
우마, 우마스기르.
마수기를 와이. 아, 졸라.
야, 일로 와봐. 일단 빠져봐. 일단 빠져봐. 왼쪽으로 와봐. 나 공 쓴다.
어디로, 어디로 간다는 거임? 괜찮은 거 맞음? 아닌 것 같은데.
배터리 있냐? 아니, 쟤, 쟤 때려놨거든? 날라가야 돼 이제.
니 뒤에, 니 뒤에, 니 뒤에 배터리. 지금 뭐 배터리, 배터리 뭔 개물이냐, 씨.
야, 갔다 갔다. 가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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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소도 새끼 어디 갔지 여기? 도망갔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니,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있어.
잡았어.
야, 나 빼야지. 나 못 봐준다.
둘. 바로 밑에 있다. 여기 밑에 싸운다.
먼저 한다. 야, 백오십, 백오십.
잡았냐?
어. 야, 배터리, 배터리 몇 개 있어?
존나 많이 챙겼어. 나 지금 열 개 있어.
나 열다섯 개인데.
<laughs> 아니, 너 뭐야. 수류탄이나 챙겨, 씨.
아, 애들 수류탄 없던데? 세 팀 남았는데? 하, hiding 하나 있는데. 다리는 한 팀 아니야? 야, 내려왔다, 내려, 내려, 일로 온다, 일로, 있다, 있다.
내려갔다, 일로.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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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씨발. 대가리 맞았어, 나. 피 채울게.
저 한 군데라네. 야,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잡았다.
그냥 죽은 거 같은데, 또 죽은 거 같은데? 자기장이 죽을 듯? 어, 뭐야, 야, 내 앞에, 내 앞에. 그래, 그래, 그래.
아, 씨발, 나 죽었다. 무조건 빨아, 무조건 빨아. 그냥 빨아. 무조건 빨아. 아, 위야, 위에.
아, 뱀, 뱀부주에 낚였다, 씨.
아, 아, 진짜 재미 얄루를 보고 있었는데 뭐하냐. 아, 세상 모든 재미 내가 다 보고 있었는데. 아.
알바노.
근데 씨발 다리 밑에 숨어있던 놈한테 고춧가루 제대로 당했네. 그, 그 궁, 그 Gatling gun 쏘는 새끼, 그 방갈.
음, 우리 집, 우리 집 뒤에 있던 애들. 안 가리라니, 씨, 그거였지.
아, 그게 뭐야. 이름 뭐냐?
이름 뭐야?
램파트, 램파트.
램파트, 램파트.
아, 생각났다. 초동력하고 위치 전환기로 저 새끼들을, 저 새끼들이 우리 싸움 붙이고 도망갔네. 이 집이 재밌네. 이 여기가 차라 맛집이네. 바로 간다. 밑에 있네, 우리 밑에.
맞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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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그래. 가자, 가자. 야, 뒤로 가죠, 뒤로 가죠. 뭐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레이스 개피, 레이스 개피. 야, 들어간다. 페이징, 페이징.
귀여운데? 카와이. 아, 누가 아이템 다 먹었냐. 아이.
오마이. 방금 죽었나 본데? 어디냐, 핑 찍어봐.
이십, 이십, 이십.
아, 여기 위에도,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야, 가스 때문에 안 보이는데?
끝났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노.
그게 좋은 거야. 맛있잖아.
그렇게. 야, 경상 여기도 있구만. 왜 안 써?
야, 여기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가자, 가자. 궁 박았어.
야, 쟤, 쟤 어디로 가냐? 아, 수류탄 있다.
야, 사십 남았어. 야, 궁 썼다. 야, 구 남았는데, 구.
아니, 씨, 에임 지린난데? 야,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야, 얘는 살린 놈이고, 살린 애들 어디 갔어? 일단 죽여.
뭐야, 우리 팀 퓨즈였어?
니가 게임하기 싫다며, 그래서.
아, 그랬나? 기억이 안 나네.
벌 진짜.
저 정도면 잘하는 건데. 역시 고수만 하는 거지, 퓨즈는.
더 있어?
야, 여기 있어.
가자, 가자, 가자. 한놈 크랙, 한놈 크랙. 야, 두놈 크랙, 두놈 크랙. 뭐야, 이 수류탄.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아, 나 피치고 와야겠다. 오우, 씨.
아, 뭐야, 다른 팀이네?
뭐, 딴 팀이?
어.
피치가 있네. 야, 일로와, 일로와.
위에 있다. 피 좀 채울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좋됐다. 옥상 있어, 저. 야, 혼자 가면 어떡해.
옥상 있냐?
야 뭐야, 야 샷건 있네. 빨리 빨리 빨리. 일 층 일 층. 아, 그 Q 쓰고 도망갔네 씨.
어, 씨발. 잡았. 모바일 리콘이 있나? 너 있냐?
나 있을 거야 아마. 내가 먹었을걸? 전판인가? 둘 중에 하나일 거야.
뜨시는데? 없다.
아, 에이스만 죽어 짜증나게.
응, 죽었으면 에이스 아니야.
당연히 두 명인 줄 알았는데. 아니, 쟤가 날, 쟤가 날 죽인 거야.
아예 없지. 쟤 힐 안 해.
퓨즈가 날 죽인 거라고.
원래 죽은 자는 억울한 법이지.
Kill leader on 부활.
킬 벌지 아님?
뭐야 오른쪽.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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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내가 견제 사게 해줬어.
어 뭐야, 나 한 방에 죽었는데?
뭐야, 씨발, 국면에 아무지가 안
아 이게 말이 돼 씨발. 저 럭키 샷 좆대네 그냥. 아 럭키 샷 씨발 똑같네. 야 유기해라.
살리겠다. 뭐야, 이거 푸시 온대? 미친놈들이?
왜 미친놈이야. 하나 없으니까 가야지. 얘 뭐하냐?
뭐야 이거.
이거 타면 죽는데?
아니 미친놈아.
타면 죽는데?
아니 개 미친놈 아니야 이거 씨발. 왜 안 봐줘?
얘 계속 도망간다 야 그냥. 아 씨발 럭키 샷 좆같네 진짜. 대가리 wingman 들어간 거. 피가 백이었는데 씨발 한 방에 죽냐? <laughs> 씨발 역주행 안 걸리겠네.
다시 걸렸다.
술래잡기 아니야? 씨발 존나 웃기네.
에이 미씨. 어 뭐야 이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른 문제 다른 문제. 째봐 째봐. 다른 문제야 다른 문제. 다른 문제야 다른 문제라고 떴어.
아니 돌아와서 들어갈래?
왼쪽으로 왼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해서 가. 가자 가자 지금 가자. 막아놨잖아 여기.
하나 컷 하나 컷. 발키 발키 개피.
뭐야 이거. 잡았다.
여기 여기 알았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도망간다. 실 깨놨다.
야 킬 리더다. 어, 여기 어 왔다.
힘 채울게. 파밍 좀 하고 가자. 어차피 뒤로 돌아서 나가는 게 나을걸?
아 빨리 황금목당 구해와. 뭐해. 알구구의 카다 지금. 더블 에스엠지다.
장거리 교전은 일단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겠군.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근데 저기 또 또 왔다. 날라 날라왔다 저기.
들어가야 돼 우리도. 일단 집까지만 붙어봐.
야 거의 못 올라가잖아 거의.
어? 왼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막혀있나 아예? 길 있잖아 여기.
막혀있어 막혀있어. 막힌 거 아니야?
길 있잖아 여기.
야 씨, 삼 킬이 킬리더야?
어, 야, 앞에 있다. 저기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야 개피 개피. 야 나 뺐죠. 야 하나도 안 보인다 하나도 안 보인다.
끝났어. 이제 내가 킬 리더야 이제.
아 벌지. 아 마도로 때문에 나도 하나도 안 보여. 아 경탄이 없는데 씨발.
내가 경탄 좀 줄게. 나 다섯 묶음이야.
아니 에스엠지 두 개 쓰니까 순상인데 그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제작할까? 저 제작기인데?
오늘 제작 뭐지? 어제 본 거 같은데 밤에 자기 전에. 네 시에 딱 바뀌나 보네. 태평양 시각 기준으로 네 시가
세 시 세 시. 어제 세 시였어. 근데 저기 초코파이 한 팀 있을 건데? 아니 싸워 죽이든가.
오른쪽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렇게 깎는 것보다는 오른쪽으로 가서 붙는 게 나을걸 차라리? 지금 원, 원 아예 근처로? 아니야 왼쪽으로 깎자. 니 말, 니 생각이 맞는 것 같다.
일단 일로 들어가면 장점이 뒷각이 없음. 야 이거 일 층으로 뛰어내렸다 누가.
옥상, 옥상에 사십 박아 놨다.
여기 제일 좋은 거 아니야? 바퀴, 바퀴 더 좋은 거 같은데?
저기 저기 근데 마지막에 걸쳐가지고 그게 문제지.
여기는 왼쪽 없나? 벌지 녹아내리노.
이러면 쟤들 떨어질 때까지 우리 여기 계속 있어야 된다. 버텨야 돼. 근데 우리가 끝이거든? 지금 들어갈래? 안쪽으로? 밑으로? 일 층으로?
아니 그냥 링, 링 쫄면 가면 될 것 같은데? 야, 쟤네가 먼저 내려와야 되나? 아니 우리가 먼저 가야 되나?
우리가 먼저 가야 돼. 웃었다 일단. 조심해라. 여기 있어봐.
쟤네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내려올 때까지 버텨야 돼.
내려온다.
아니 씨발.
버텨야 된다면서 죽냐?
아니 진짜 수류탄이 몇 개가 들어온 거야? 아 이거 나 살렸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씨발. 뭐야 얘 죽었네? 쟤 왜 죽었어? 아 우리 안 죽..
왜 안, 게임 안 끝난데?
아, 아 이거 안 죽고 버텼으면 이겼는데 이거. 아 존나 아쉽네. 아 왜 이 등만 해. 일 등 좀 해봐.
야, 나 또 루키 사 됐다. 이게 진짜 버그 맨날 걸리노. 저, 저 루키 사 됐는데요 또. 야, 이거 디코 봐. 나 이거 버그, 자꾸 버그 걸린다니까.
아 괜찮아. 실력이 루키라서 상관없음.
아니 저 레디가 안 된다고. 실 루키 사는.
아 왜 죽냐고. 아 벌진년. 벽까지 쳐줬는데 씨.
아니 뭐 수류탄 난 다, 난 다 들어오는데 씨발.
아니 그 앞에 거기 딱 붙어있어. 딱 붙어서 앉으면 거기 안 맞는 자리인데 왜 왜 글로 안 왔어? 펜스까지 와, 와야지. 벽까지 쳐놨는데.
아 그렇지. 니 벽, 벽 때문에 나 펜스 안 보이더라. 난 펜스 인지 안 보이는지 모르니까 안 맞추면.
아니 거기 전체가 펜스인데? 그 맵 딱 중앙이.
안 보여 몰라 씨발.
<laughs> 아니.